안녕 친구들, 종이 접는 라니쌤이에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랑 소꿉놀이 할 때 쓰는 예쁜 미니 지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선생님이 갖고 있는 돈은 짜잔! 오? 이거 일 원이에요. 우리 친구들 일 원짜리 돈 본 적 없죠? 일 원. 얘는 십 원이에요. 십 원, 그리고 얘는 오십 원이랍니다. <laughs> 이렇게 조그만, 어, 동전을 예쁜 지갑 안에다 넣어 볼게요. 이렇게 열고서 하나, 둘, 셋. 우와, 동전 세 개가 이 안에 쏙 들어갔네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예쁜 지갑. 오늘 준비물은 색종이 한 장, 그리고 가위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반을 접어주고 다시 이분의 일 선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줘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한 칸만 가위로 오려볼게요. 우리 친구들 가위질 잘하죠? 천천히 해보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끝까지 싹둑. 너무 잘했어요. 자, 했으면 요거 하나는 그냥 버리면 돼요. 자, 이제 가운데 중심선을 내야죠. 가로, 세로. 선생님이 먼저 세로선을 내볼게요. 세로선 한번 펼치고 다시 긴 종이 짧게 이렇게 가로선, 그럼 가로와 세로 이렇게 선이 나왔죠? 자, 이렇게 반을 접어준 다음에 가운데 중심선에 맞추어서 세모 접을 거예요. 세모 한 번, 요쪽도 세모 한 번, 이렇게 이렇게 접다 보니까 옛날에 접었던 배접기 생각이 나네요. 배접기랑 똑같아요. 자, 여기서도 위에서 한번 내려주고 뒤집어서 뒤에도 한번 내려주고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내려줬어요. 자, 한 번만 접은 거 다시 내려줬으면 그 펼친 선에 맞춰서 말아감기를 해볼게요. 하나, 둘, 요쪽도 다시 한번, 한 번, 두 번. 이런 모양이 됐죠? 여기까지는 배접기랑 똑같고 요 다음에 너무 쉬워요. 끝에, 끝에를 가운데 중심에 맞춰서 요렇게 뽀뽀시키고 요쪽도 얘랑 요렇게 뽀뽀시키면 이런 모양이 나오겠죠. 여기서 끝에 뾰족한 거를 그대로 끌어올려서 어디까지 올리냐면 지붕까지. 여기 보면 주머니 있죠? 주머니 사이에다가 쏙 집어넣으면 끝! 너무 쉽죠? 이렇게 해서 예쁜 미니 지갑을 만들어 보았어요. 이렇게 미니 지갑을 만들었으면 여기다 예쁘게 꾸미게 해주면 좋겠죠? 선생님은 어떤 것으로 꾸미게 해볼까?
이렇게 리본 테이프를 이용해서 리본을 이렇게 붙여줘도 되고요. 이렇게 스티커 비즈를 통해서 이렇게 스티커 비즈 뜯어서 또 이렇게 붙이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와, 훨씬 더 예뻐졌죠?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쁘게 꾸미게 한번 해보세요. 자, 선생님이 만든 거 보여줄까요? 요런 모양, 요런 모양. 또, 우와, 크다. 커다란 가방까지 있어요. 선생님이 만든 건 요건 십오 센티미터인데 요만한 크기로 나오죠. 이십육 센티미터 좀 큰 종이로 접으면 우리 친구들이 갖고 다닐 수 있는 커다란 미니 가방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어렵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한번 종이접기 해보세요. 오늘은 미니 가방 아니야? 미니 가방 아니야? 미니 지갑. 예쁜 미니 지갑 완성했어요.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